풍선으로 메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풍선은 한 10cm 정도 남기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풍선 10cm 정도 접어꼬기를 할 거예요. 이 접어꼬기가 크면 클수록 메달이 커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줄끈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고요. 3cm 방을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감싸서 잠그기를 할 거예요. 이렇게 크기를 정하시고 이 상태에서 같이 꼬집어 꼬기랑 같이 돌려주세요. 이렇게 꼬집어 꼬기랑 돌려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. 또 다시 한 바퀴 돌리고 꼬집어 꼬기랑 잠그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얘가 한쪽만 있기 때문에 고정이 안 돼요. 그러면 하나 더 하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하나는 안쪽, 하나는 바깥쪽 이렇게 꼬집어 꼬기가 되는 겁니다. 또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와서 잠그기 하고 꼬집어 꼬기에 돌려보겠습니다. 얘가 메달인데 메달치고는 아주 커요. 이때는 160 풍선으로 하시면 될 거예요. 얘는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해서 부채로 해주셔도 돼요. 이만큼 부채로 해주셔도 되고요. 지금은 메달이니까 여기서 잘라버리겠습니다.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버리시고요. 꼭 묶어주셔야 합니다. 묶어주셔야 되고요. 메달이니까 이렇게 목에다 걸어야 돼요. 그래서 목에다 걸 적에 풍선으로 그냥 이렇게 하시면 좀 짧아요. 그래서 얘를 묶어서 하겠습니다. 불어서.
얘도 이만큼 올려면 좀 여유 있게 10cm 정도 남기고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크기 조절하고 잘라버리시면 되겠습니다. 얘는 내 머리 크기를 원하세요. 내가 이만큼 하고 싶다, 이만큼. 얘가 길어야 돼요. 왜냐하면 얘가 이렇게 들떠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묶어주시고요. 묶어주신 후 잡아 당겨서 여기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겠어요. 가운데 연결해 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아이들한테 메달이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얘가 많이 짧으면 이렇게 들뜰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얘가 길어야 되고요. 얘가 두껍기 때문에 들뜰 160 풍선, 길이가 얇은, 두께가 얇은 풍선이 있어요. 그런 160 풍선을 해서 이렇게 메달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메달 만드는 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